봄 태양과
함께하는 여행 가시죠.
아, 맨도롱또똣 앞에 이게 봄날 카페거든요. 드라마 촬영했던 데인데 와, 너무 좋네요. 앞에 보이시죠? 여기. 와. 안녕하세요. 오늘은 15코스 비양도 들어가는 선착장 앞에 와 있습니다. 대합실이죠.
오늘 당신이 이곳을 찾은 것은 우연이 아니라 아마도 길이 부르는 소리를 들었기 때문일지 모릅니다. 당신은 바다에서 출발해 다시 바다로 돌아오는 길과 마주합니다. 이 길은 한림항에서 시작해 선운정사를 지나고 농로를 따라 원시적 식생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남읍 난대림을 통과해 과오름을 한 바퀴 돌아서 또다시 숲길로 조용한 신엄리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고내봉을 오르내려 고내포구까지 당신을 안내할 제주올레 15코스랍니다.
앞에 대합실 한번 볼까요? 대합실에서 아, 바로 보이네요. 바로 보이네요. 앞에 보이시죠? 오늘 간세 저희 15코스를 갈 겁니다. 뭐야, 오늘은 잔대가 곽지해수욕장 앞에서 자서 정방향으로 갈 수 있는 날입니다. 중간에 곽지해수욕장도 또 한 번 들려야 되고, A코스가 옛날 개발했던 뒤쪽입니다. 산 쪽으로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B코스는 거리는 짧은데 저 바다를 보면서 바다 조망으로 가는 B코스가 있습니다. 전 B코스로 갈 거고요. 여기 앞에 한림항 도선 대합실, 여기 앞에 왜 포토존이랍니다. 그래서 15코스 한번 돌아볼게요. 아, 기분이 좋네요. 아침에 상쾌하게 게스트하우스에서 자가지고 너무 좋네요. 처음에 시작하는 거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두꺼운 거는 종점이고요. 이거 14코스 종점이고 이건 15코스 시작입니다. 자, 15코스 이거 찍을게요. 코스 찍겠습니다. 우쭈, 잘 나왔죠? 요거는 바로 이 앞에 스탬프 잘 놓을게요. 마르면 안 돼요. 다른 사람들이 잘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놨습니다. 이제 15코스도 시작하네요. 자, 출발은 어떻게? 간세의 머리 방향으로 출발하는 겁니다.
제주의 푸른 하늘을 거침없이 유영하는 갈매기와 바닷길을 따라 하늘 높이 솟아오른 한수리의 솟대가 한데 섞인 독특한 풍광을 자랑하는 한림항에서 길은 시작합니다.
나무나 돌로 만든 새를 장대나 돌기둥에 세운 솟대는 마을의 풍요와 안녕을 기원하며 위풍당당 서 있고, 그런 솟대 뒤로 손 닿을 듯 지척에 비양도가 떠 있습니다. 한림과 비양도 사이 넘실대는 바다는 제주 바다의 고운 색을 그대로 뽐내고 있어요. 끊임없이 모습을 일변하는 한림 앞바다는 눈앞이 탁 트인 망망대해 수평선을 바라보는 것과는 또 달리 하늘과 바다, 섬과의 삼박자가 조화로운 매력적인 풍경이랍니다.
제주 환상 자전거길이랍니다. 13.4km. 와, 멋있다. 바다 봐요. 세상 멋있다. 진짜 정자. 와, 그냥 감탄만 나옵니다. 해안도로로 오기 잘한 것 같습니다. 바다 진짜 실컷 보고, 더 중요한 건 날씨가 이렇게 좋아요. <laughs> 미쳤다 진짜. 풍경 미쳤다. 켄싱턴리조트 바로 앞에 바다 풍경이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와, 대박입니다 진짜 대박. 여기는 잠수교육 해녀 연구협회 앞에 있고요. 와, 마을 어장 안내판 딱 보여주시죠. 햇볕이 이제 따갑고. 와, 대박이야 대박. 바다 봐요 바다. 와, 바다. 와, 바닷가 코스 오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날씨가 좋으니까. 와, 어때요? 이 다리를 건너서 진짜 멋있다. 앞에 보니까 해녀의 집이네요. 역시 제주도라 해녀들이 앞에 저기 해녀 잠 구쟁이, 개구쟁이가 아니라 그냥 구쟁이네요. 헉, 소라를 일컫는 말이래요. 구쟁이가 뿔소라 모양이죠. 뿔소라 모양. 그래서 여기 사진도 좀 찍고 햇살에 튕기는 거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어쩔 거예요? 어쩔 거예요? 이거 어쩔 거예요? 야, 아침이라서 해가 지금 바로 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위에서 바로 이렇게 아, 반짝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엄청나죠? 야, 어우, 해녀들이다. 이런 바다를 보고 싶어 제가 제주로 왔는데. 충성! 안녕하세요. 우리 인사 한번 나눌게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올레길 다녀오겠습니다. 조심히 물질하시고 건강하시고 무탈하시고 행복하시고, 제가 제주 해녀 박물관을 가서 그런지 더 마음에 해녀들에 대한 위안과 해녀들에 대한 생각이 너무 깊어졌어요. 오늘 너무 좋네요. 진짜 너무 좋아. 아, 날씨 좋으니까 그냥 확 들어가서 그냥 해녀 체험하고 싶습니다.
길은 호젓한 버들목 농로로 당신을 안내합니다. 파란 하늘을 향해 꼬불꼬불 이어지는 길. 걷고 있노라면 길이 저 하늘에 닿을 듯 하늘의 파란색이 당신의 머리 꼭대기에 묻을 것처럼 보이는 길이랍니다. 금산공원은 전형적인 난대림의 식생이 원시적으로 남아있는 숲입니다. 이곳은 예로부터 양반들이 시를 짓거나 담소를 나누던 곳으로 학술적인 가치를 인정받아 문화재로 보호받는 곳이에요. 키 큰 나무 우듬지가 하늘을 가리고 있어 한낮에도 서늘하고 빛이 바닥까지 한 번에 내려오지 못하고 비틀거리고 있어요. 당신의 목덜미에 배어난 땀을 나뭇잎을 스치고 내려온 미풍이 시원하게 어루만져 줍니다. 마치 천둥이 울리고 난 몇 초 뒤 번개가 치듯이 저 높은 곳의 나무가 마치 파도처럼 시원한 소리를 내고 흔들리고 나면 잠시 뒤에 살랑거리며 바람이 뺨을 스치는 게 느껴져요. 이곳은 아직도 태고의 신비가 살아 숨쉬는 느낌이 드네요. 나무들이 저마다의 소명의식을 가지고 굳건히 서 있는 모습에서 경외심까지 느껴집니다. 이곳은 하늘이면 토독토독 도토리가 떨어지는 소리가 끊이지 않고 여름밤이면 꽁무니에 신비로운 불빛을 매달고 춤추는 반딧불의 군무를 볼 수 있다고 해요. 계절이 달라 그 모습을 보지 못해도 너무 아쉬워 마세요. 눈을 감으면 나뭇잎이 사락사락 스치는 소리 너머로 그 모습을 상상할 수 있을 거예요. 숲길을 걷는 또 다른 즐거움은 불규칙한 오솔길을 걸을 때 바삐 움직이게 되는 눈과 귀의 반응이에요. 눈은 항상 발밑과 길 앞쪽과 얼굴 높이의 나뭇가지를 신경 쓰게 되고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리면 반사적으로 그쪽을 돌아보게 돼요. 대개는 다람쥐나 새가 움직이면서 나뭇가지를 흔드는 소리인데 가끔은 새가 먹다 떨어뜨린 감씨앗에 소스라치게 놀라고 그런 당신의 모습에 맥없이 웃음을 터뜨릴 수도 있을 거예요. 짙고 푸른 나무 그늘을 따라 걷다 보면 길은 끊이지 않고 과오름 둘레 솔길로 당신을 이끌어 나가요. 발밑에 바삭거리며 솔방울이 밟히고 카펫처럼 폭신하게 밟히는 소나무 잎이 향긋하게 당신을 맞이합니다.
걷는 동안 쉼없이 들리는 것은 발밑에 두껍고 포근하게 쌓인 낙엽이 내는 소리, 키 작은 나뭇잎이 바스락대는 소리, 높은 곳의 나뭇잎이 춤을 추는 소리뿐이랍니다. 이곳에서는 과각 삼태라고 하여 곽금 팔경의 하나로 꼽는 크고 작은 세 개의 봉우리의 절경을 만나볼 수 있답니다. 자연이 사람을 정화시키는 순기능을 오롯이 느낄 수 있는 황홀한 순간이에요. 이런 곳에서 느끼는 것 전체가 번화가나 주택 같은 평면적인 장소에서는 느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숲길을, 올레길을 걷는 행위 자체에 어떤 향수를 자극하는 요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자연에 취한 당신은 길이 이끄는 대로 의심 없이 따라오고 있네요.
이제 중간 지점 거의 다 온 것 같고요. 여기는 금성 정자 있는 데에서 스탬프 찍는 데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앞에 보니까 또 바다가 나오네요. 죽이죠? 바다가 보입니다. 앞에 이쁘게 벽화도 있고요. 이렇게 주차장도 있네요. 카카오맵 보니까 정자 앞에 중간 스탬프 찍는 데가 있습니다. 찾았다! 중간 스탬프. 여기 중간 스탬프고요. 얘 색깔이 얘는 흰색이네요. <laughs> 도장 찍혔으면 누가 이렇게 놓고 그냥 놨네요. 이러면 안 돼요. 안에다 집어넣어야죠. 그러면 스탬프 이게 마르고 도장이 상할 수가 있어서 안 됩니다. 자, 여기 15코스 중간 지점을 찍겠습니다. 구석구석에 가는 방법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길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친구. 아, 야생. 아, 야생. 안녕? 너 요 고향이구나. 곽지해수욕장 가는 방법 써있네. 우리 곽지해수욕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마레보 비치 호텔 앞에 여기 야영하신 분 앞에 생겨있네요. 여기서 야영 데크 앞에다가 텐트 치시고, 데크가 하나, 두 개 이렇게 있네요. 데크가 있구나. 여기서 해도 다 좋겠네요, 진짜. 그래서 여기 데크 보이시죠? 우와, 캠핑장 소개를 또 하네. 여기 못 봤네요. 자세히 못 봤는데, 야, 여기 앞에 보이시죠? 테이블 있고 데크 있고, 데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있네요. 캠핑카도 있고요. 그죠? 와, 멋있다.
곽지해수욕장 시작이고요. 와, 바다 봐 그냥. 와, 야, 여긴 너무 좋네. 와, 애들도 그렇고. 여기 보시는 데가 노천탕입니다. 야, 한번 또 찍어주고, 그죠? 그래서 여기 노천탕입니다. 노천탕 가서 노천 하시고요. 말씀드렸죠, 여기? 이거는 캠핑장 소개 때 나오는데 여기서도 앞에 보이시는데 여기서 캠핑할 수 있습니다. 주차하시고 바로 여기다가 텐트 쳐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앞에 요 데크에다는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사람 지나가야 되니까. 한디바 앞에 바다 보이고, 와, 완전 이런 view가 어딨어 세상에. 야영장 가격표 1일 기준 10,000원. 이제 성수기 때 하는 거라서 지금 이렇게 받지 않습니다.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바다 보면서 캠핑 즐기시면 됩니다. 와, 와, 너무 아름답다. 여기 보시면 카페 되게 좋은 데 많고요. 그 다음에 먹을 데도 되게 많고요. 게스트하우스도 많으니까 놀다가 게스트하우스에서 이렇게 있다가 하셔도 됩니다. 야, 지금까지 본 바다 중에서 제일 이쁘네요. 이렇게 쭉 저 끝까지 전부 다 곽지 해수욕장입니다. 저 끝에 하나씩 하나씩 좀 보여드릴 테니까요. 자, 출발하시죠.
선운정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산사와는 또 다른 느낌의 이곳 사찰에 들어서면 마음이 평온해지며 시간조차 느리게 흘러가는 기분이 들어요. 종교가 다른 이도 모두 느낄 수 있는 고즈넉한 기운입니다.
한림에 왔습니다. 한림. 좋네요. 산책로라고 돼 있고요. 앞에 여기 투썸입니다. 투썸. 여기 한담마을 장한철 산, 이거 앉고 싶다. 여기 앉아서 바다 좀 볼까요? 타협하면 안 돼. 이거 앉을까요? 말까요? 20분 기다려야 됩니다. 어째 바다, 와, 죽인다. 일어났어요. 엉덩이 빨리 떴네 오늘. 여기 투명 카약도 있습니다. 앞에 보이세요? 투명 카약. 바다 보면서 이렇게 노져오면 재밌을 것 같아요. 날씨가 좋아서 제주도가 너무 아름답게 보입니다. 앞에 이거 보이시죠? 사람 인자가 사람, 바다 표시, 바다 색깔 파란색 의미하는 겁니다. 여기는 봄날이라고 적혀있네요. 앞에 맨도롱 또또입니다. 맨도롱 또또? 맨도롱 또또가 여기 있어? 여기가 진짜 거긴가? 드라마에서 나왔던 MBC인가? 거기서 맨도롱 또또 나왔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이게 그게 맞나 모르겠네요. 촬영한지 맞나? 제주 봄날 카페.
한번 물어볼까요? 여기 그때 거긴 거 진짜 같네. 아이고, 저기요. 혹시 여기가 드라마 나왔던 데가 여기예요?
맨도롱 또또시라는 드라마를 찍긴 했어요.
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드라마 찍었던 데가 여기예요?
네, 세트장으로 쓰긴 했어요.
아, 그래요? 거기가 여기 맞구나. 그러면 이거 주문 어떻게 하는 거예요?
상가에 메뉴판이 있어요. 주문하시려면 5,000원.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진짜 여기 맞네. 안녕하세요. 차가운 걸로 주세요.
실례지만 일행은 따로 없으십니까?
혼자인데요?
네, 5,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카드 되나요? 진짜네, 여기 맨도롱 또또.
자리는 실내 야외 자유롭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아, 예, 예. 여기 세트장 했던 데가 맞죠?
네.
야. 네.
커피는 진동 울리면 실내에서 받아주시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오, 저기 왔어, 왔어. <laughs> 얘 드라마에서 나왔던 데구나. 세상에, 세상에, 내가 여기로 올 줄이야. 세트장이었답니다. 맨도롱 또또 찍었던 세트장이고요. 기억을 나는지 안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하도 정말 재밌게 봤거든요. 여기 보면서 진짜 제주도 살고 싶다. 난 제주도에서 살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진짜 가졌던 데가 여기였습니다. <laughs> 거북손하고 그다음에 뭐 그 캤던 게 있었는데 그 음식 해가지고 팔고 그랬던 드라마였거든요. 좋다. 가져갈게요. 카페입니다. 맨도롱 또또 MBC 드라마 촬영지에 그런 올레길이 있었네요. 그래서 이렇게 앞에 보고 있고요. 바로 앞에가 도장 찍는데 끝나는 데입니다. 끝나는 데서 이렇게 맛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게 될 줄이야. 진짜 맨도롱 또또가 드라마 보면서 막, 아, 제주에 대한 환상을 좀 더 크게 심어줬던 곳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내가, 와, 진짜 제주도에서 살고 싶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봄날 촬영지가 여기였었네. 이렇게 좋으니 뭐. 보이시죠, 앞에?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행복합니다, 진짜. 여기 들어가려면 음료를 사고 촬영지 안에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해놨어요. 제가 영상으로 앞에 부분에 아마 나왔을 겁니다. 파도 소리도 죽이고 날씨도 좋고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커피는 그냥 맨날 먹던 그 커피 마시고요. 여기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고 할까요? 5,000원의 행복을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좋네요. 좋아요. 포구네요, 여기도. 화산이 안 보이는 곳 중에 하나래요.
분지형으로 있어가지고 안 보이나 봐요. 웬만해서 한라산이 다 보이잖아요. 사방으로 가운데 있어서 깨끗한 거 보소. 앞에 보입니다. 간새 보여요. 간새. 찍고 제가 빨리 안 찍으면 내가 먼저 찍어야지. 네, 고맙습니다. 6코스, 근데 15코스 먼저 마지막 찍고요. 작은 도장은 시작하는 거, 큰 도장은 마지막. 15코스. 근데 일기 쓴 거 있겠네. 15코스 했고요. 이제 16코스로 갑니다. 끊을게요. 끊고. 팔고 거북손 그 해가지고 이 드라마 보면서 아, 나 진짜 제주에서 살고 싶다. 제주에서 살면 좋겠다. 아니 추워요. 아직 추워요. 많이 추워요. 그래도 만해요. 트레킹하기 딱 좋아요. 사람들 많. 여기가 그 봄날 촬영했던 곳입니다. 여기 들어오려면 커피를 시켜가지고 문 통과해서 세트장까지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근데 그래갖고 오자마자 싸 오늘 코스 도는데 일기 좀 쓰고 오늘 느꼈던 일 좀 쓰고 최종 도장 하나 찍고, 그거 중요한 게 계속 비 갔어요. 비 계속 비오다 오늘 처음 맑은 거 봄날 카페가 요거예요. 앞에 보이는 거 봄날. 제가 이거 보면서 막, 아, 제주도의 환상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서 이제 살아야 되겠다라는 꿈을 좀 갖게 되었습니다. 그 드라마 보면서 제주도가 그렇게 좋구나. 그때가 4년도 때였었나. 제가 이거 트레킹 하다가 오, 이거 맨도롱또똣 이거 아무나 쓰는 거 아닌데 딱 보니까 세트장이 여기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앉아서 1시간 넘게 지금 이러고 있어요. 일기 잘 쓰고 있습니다. 일기 잘 도장 많이 찍었어요. 어저께 17코스인가? 17코스 할 때 어떤 아줌마가 그 제주도, 이거는 통합이에요. 제주시 거하고 서귀포시 거하고 두 개가 다 합쳐진 요번에 나온 거고요. 작년에 나왔나? 아마 그랬던 거 같고, 4년 전, 막 3년 전 거는 제주시 거 따로, 그 다음에 서귀포시 거 따로 이렇게 돼 있었어요. 서귀포시 거 갖고 다니시더라고요. 7코스부터 서귀포시 시작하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제 인생에 또 이런 날이 또 언제 있겠습니까? 어렸을 때는 돈 없어서 못 갔고, 그 다음에 직장 다니고 있을 때는 여기 일하러 맨날 제주도 1년에 한 5번, 6번 이렇게 와요. 와도 일만 하고 갔거든요. 맨날 일만 하러 가지. 내가 여기서 여행하는 거? 2015년도 때 하도 그래갖고 우리 마누님하고 우리 애들하고 가족여행 제주도로 왔어. 제가 오늘 또 이런 기회가 있어서 한 달 살기잖아요. 지금 제주도에서 한 달 살기 하면서 올레길도 가고 야영도 지금 하고 있는데, 와이프 보러 오라고 그러는데 와이프가 계속 안 온대. 애들이 좀 크니까 학교 때문에 학교 가는 거를 이렇게 학구열 때문에 안 되겠더라고요. 저는 왔으면 좋겠는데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저처럼 지금 시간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근데 지금 막 저 시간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 가족도 와서 3박 4일이나 좀 있다가 좀 갔으면, 저는 텐트에서 자도 우리 와이프하고 펜션이나 이렇게 빌려서 잤으면 좋겠는데, 안 온다네요. 간혹가다 티몬이나 그런 데서 프로모션 해가지고 싸게 파는 거 저한테 막 카톡 줘요. 딱 거기서 앉아보면 하러 가서 가라고. 몸이 너무 춥더라고요. 추자도 갔다 와가지고 이따 저녁 때 얘기할 건데, 추자도 들어가가지고 백패킹하고 나왔는데 몸도 춥고 힘들고, 또 여기 곽지해수욕장에서 어저께 잘라고 예정을 했었는데 곽지해수욕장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몸이 안 좋으니까 게스트하우스 가야 되겠다. 난생 처음 게스트하우스로 갔습니다. 파티 게스트하우스 완전 좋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제가 할아버지였습니다. 할아버지. 제 나이가 다 20대 청년들이었었는데 재밌었어. 즐거웠어요. 진짜 즐거웠어. 가자마자 그냥 샤워하고 몸 녹이고 또 네. 그 한 친구 중에 34인가? 35 친구 한 명 있었어요. 그 친구가 막 걱정을 하더라고요. 내가 나이가 제일 많고 내가 이런데 오면 되나 안 되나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 가만히 가만히 있었죠. 그냥 가만히 입 다물고 있었어요. 아, 내가 할아버지죠. 그냥 그나마 중간 나이가 저보다 10살 나이 차이 나는 친구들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진짜 얼른 출발해야죠. 지금 2시간째 앉아있잖아요. 지금 <laughs> 환장하겠다 진짜. 아, 이게 너무 좋으니까 벤치만 보면 앉고 싶거든요. 앉으면 20분이야. 근데 여기 커피숍에서 앉으니까 2시간이네. 아, 출발할게요. 출발하면서 앞에 세트장 좀 보여드릴게요. 제 가방입니다. 트레킹으로 여기 막 올레길 도는 사람들 바보야 바보. 내가 다리 관절 나갈 텐데. <laughs> 그래도 먹을 거랑 전투식량하고 점심 못 챙겨 먹을까봐 전투식량하고 이렇게 챙겨, 물통 챙기고 올레 패스카드 챙기고, 제가 트레킹 할 때는 트레킹용 가방입니다. 이게 등산용 가방이죠. 앞에 보세요. 여기가 드라마 촬영했던 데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사람들 엄청 많죠? 트레킹 할 때는 가방 2개 갖고 왔습니다. 배낭 가방, 그 트레킹용 배낭. 그래서 아우, 저희 또 눈 좋은 거 보여드릴게요. 예, 아, 눈이 좋죠? 렌트비 한 60인가 70 한 달 사는 거니까 한 10만 원? 근데 제가 롯데렌터카 80% 골드 회원이거든요. 할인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나마 쌉니다. 여기 드라마 촬영했던데 더 가까이 보자고요? 많은데? 이런 분들 많은데? 저기 많아요. 여기 이런 분들 많아요. 더 가까이? 더 앞으로 갈까요? <laughs> 반대쪽인데 또 가야 돼요? 맨도롱또똣 찍었던 촬영지예요. 맨도롱또똣 찍었던 촬영지라서 보셨는지 모르겠네, 그 드라마. 저 나 정말 재밌게 봤거든요. 거기서 마시려고 그러다가 앞에 봄날이라고, 저 봄날? 그러다가 맨도롱또똣, 아, 이거구나. 여기 촬영한 때 맞아요? 여기 맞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저기 많고 중국 사람도 많고 그다음에 경상도 사람도 많고 <laughs> 전라도 사람도 많고 대전 사람, 그러니까 충청도 다 주시면 주변을 딱 반납해 주세요. 찍었던 맨도롱또똣 앞에 보여드릴게요. 오랜만에 제 얼굴도 좀 나왔습니다. <laughs> 이거 기억나요? 이렇게 드라마에서 이렇게 뒤에서 보면 확실히 아실 거예요. 머리가 진짜 이거 내가 봤던 장면인데? 여기에서 그 거북손 칼국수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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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나시죠? 여긴가? 사람이 아닙니다. 아, 많아. 여기 보면 앞에 그때 여기 얘가 여기 앉아가지고 커피하고 여기 사람들 여기서 기다리고 했던 데가 봄날 한림해수욕장 바로 앞에 보이고요. 아, 저기 투섬 가려고 그랬다가 여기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진짜 맞나? 그래서 계속 물어봤어요. 이거 맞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순방향으로 갑니다. 저쪽도 많아요. 군단들입니다. 여성 군단들. <laughs> 저 진짜 바다 왜 이렇게 좋아? 바다 너무 좋아요 진짜. 세상에 이렇게 행복합니다 진짜.
그죠? 중국 분들도 많고 일본 분들도 많고 서울 분들도 <laughs> 많고 제주도 사람만 없는 것 같아. 어? 이쁘죠? 그죠? 그죠? 이쁘죠? 바다가 왜 이렇게 이쁜지 모르겠어요. 그죠? 바다가 너무 이뻐. 세상 어쩜 이렇게 바다가 이쁘죠? 너무 이뻐요. 그죠? 저만 느끼는 건가요? 바다가 왜 이렇게 이쁘죠? 세상에. 자, 바다가 너무 이쁩니다, 진짜. 여기 이쪽 바다도 괜찮나 모르겠네요. 이쪽 바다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쵸? 아닌가요? 이쪽 바다도 좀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잠깐만, 그만할까요? 아니, 바다 보자고요. 아, 시켰잖아요, 나한테. 더 가까이 가라고. <laughs> 바다 좀 가까이서 보고 싶다고. 아니셨나요? 너무 이쁘다. 올라갈게. 찍었어요. 바다 찍었지. 바다 가까이 찍은 겁니다. 우리는 바다 보려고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건데 뭐 다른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저쪽도 많다. <laughs> 저쪽도 커피가 되게 많네요. 그죠? 커피도 많고 여기 여기 카페도 많고, 그죠? 많아요. 아, 2시간 <laughs> 들어갈게요. 그리고 이제 16코스로 넘어갑니다. 이따 저녁 때 제 해수욕장에서 뵙겠습니다. 5, 3, 2, 1. 봄날 안녕.
이제 길은 도새기 숲길로 당신을 인도합니다. 도새기 숲길에서 운이 따른다면 꿀꿀 쉴 새 없이 코를 실룩거리며 덤불을 헤치는 돼지를 만날지도 몰라요. 주변에 돼지 축사가 많이 있고 건강한 돼지를 방목해서 키우기도 하여 도새기 숲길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으니까요. 안온하게 당신과 함께하던 길이 갑자기 돌변해도 이해해 주세요. 숨이 가쁘고 옆구리가 결리기도 전에 탁 트인 절경을 당신께 선사할 테니까요. 고내봉 둘레길을 따라 걷다가 고내봉을 오르는 길은 한동안 내륙을 걸어온 당신에게 멀리서나마 파랗게 하늘과 어우러진 바다를 보여주려는 것이에요. 고내봉 정상에 오르면 바람의 순응에 낭창낭창하게 흔들리는 억새풀 사이로 고내 해안가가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뒤로는 한라산이 웅장하고 굳건하게 당신의 뒤를 받치고 있어요. 자연의 품에 쏙 안겨 탁 트인 풍경을 내려다보는 기분은 정말 최고랍니다. 고내봉을 내려와 만나는 갈림길. 발걸음을 왼쪽으로 옮겨 고내포구로 향하기 전에 이 길이 끝나는 것이 아쉽다면 오른쪽에 있는 하가리를 들려보아도 좋을 거예요.
소박한 하가리 마을에서 동화 속에서 톡 튀어나온 듯 알록달록 색색이 고운 더럭분교를 볼 수 있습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세상의 온갖 고운 색을 선연하게 모아놓은 학교의 외관도 아름답지만 그 속에서 세상을 배우며 자라는 아이들의 해맑은 얼굴도 빛나는 색만큼 곱게 느껴집니다. 더럭분교 옆 연화지는 수없이 많은 세월 동안 변하지 않은 유연함으로 당신을 맞이합니다. 연꽃이 피는 봄, 여름이 아니라도 너른 못을 한가득 메운 연잎은 그 자체로 장관이랍니다. 온 길을 뒤돌아 이 길을 마무리 짓기 위하여 뉘엿뉘엿 저무는 금빛의 노을을 등지고 고내포구로 향하는 당신의 발걸음이 무거울 법도 한데 사뭇 가볍고 경쾌합니다. 당신의 몸과 마음이 자연 속에서 길이 이끄는 대로 걸으며 자연스럽게 치유되고 정화되었기 때문일까요? 빠른 속도로 당신을 지나쳐가는 일상의 속도에서 벗어나 흔들리지 않고 당신의 속도를 지키며 걷는 뒷모습에서 오늘 걸었던 길, 나무를 닮은 꿋꿋함이 느껴지네요. 당신의 반복되는 일상과 마주하는 순간이 오늘 보낸 하루 덕에 더욱 생생하게 기운나길 바라며 당신을 떠나보냅니다. 일상에 지쳐갈 때면 귀를 기울여 보세요. 또다시 당신을 부르는 길의 소리를 놓치지 않도록 말이에요.